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얼마 전 파이 도메인 경매 공지가 처음 올라왔었죠. 오늘은 그에 대한 추가 업데이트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파이 생태계가 도메인을 통해 어떻게 확장되고 있는지, 그리고 도메인 경매가 얼마나 활발하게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 공지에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 놓치지 마세요. 파이 도메인 경매가 시작된 이후 파이 생태계는 더 큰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업데이트 공지에서는 도메인 경매에 대한 자세한 통계와 FAQ가 새롭게 안내되었는데요. 함께 내용을 살펴보면서 파이 생태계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방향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이번 파이 도메인 경매에서는 일주일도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10만 건 이상의 입찰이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대단한 열기죠? 현재까지의 주요 통계를 살펴보면 총 20만 건 이상의 입찰이 진행됐고 개별 입찰자는 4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활성화된 도메인은 무려 9만 5천 개 이상이며 이중 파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입찰이 290만 개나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현재 최고 입찰가는 무려 3만 파이에 달합니다. 제 생각에 이렇게 높은 관심은 결국 파이코인의 가치와 생태계 활성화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기대를 해봅니다. 그럼 도메인 이름 발급과 관련된 중요한 정책도 함께 살펴볼게요. 파이네트워크는 도메인 발급 과정에서 산업표준과 모범 사례를 준수한다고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또 참가자들은 등록하려는 도메인을 제출할 수 있고 최고 입찰자가 도메인을 확보하게 됩니다. 만약 상표권자가 자신의 권리를 침해당했다고 판단하면 공식적으로 항소를 할 수 있는 절차도 마련돼 있습니다. 분쟁 해결 절차에 따라 이 문제는 공정하게 처리됩니다. 뿐만 아니라 명백히 고의적인 상표권 침해나 악의적 등록이 확인되면 파이네트워크 측에서는 해당 도메인을 압류하거나 취소할 수 있는 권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알아둘 점은 도메인 이름 등록은 있는 그대로 제공되며 등록으로 인해 발생하는 법적 분쟁이나 문제에 대해 파이네트워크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도메인 이름을 등록하는 분들은 법적 책임이나 분쟁이 발생했을 때 파이네트워크와 관련 임원, 직원 및 대리인을 보호하고 보상하는 데 동의하게 됩니다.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 pioneer 여러분이 자주 물으셨던 질문에 답변하는 FAQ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파이 도메인이 기존 웹사이트 도메인과 어떻게 다른지 많이 궁금해하셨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파이 도메인은 파이 생태계 안에서 디지털 주소 역할을 합니다. 기존의 웹2 도메인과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하지만 웹3 환경인 파이 블록체인에서 더욱 특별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파이 도메인이 파이 브라우저 외부에서도 작동하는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습니다. 현재로서는 파이 브라우저에서만 작동하지만 추후 크롬이나 사파리 같은 브라우저에서도 .pinet.com 확장자를 통해 접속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많이 물어보시는 내 사용자 이름을 도메인으로 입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간단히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메인 판매 수익은 모두 개발자 프로그램과 파이 생태계의 다양한 이벤트를 지원하는 데 사용됩니다. 파이넷 앱을 이미 구축한 개발자라면 2025년 5월 28일까지 특정 요구사항만 충족하면 도메인을 미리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도메인에 동시에 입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입찰 후 입찰을 취소하거나 변경할 수도 있지만 pioneer인 경우에 한합니다. 다중 지갑 주소를 통해 입찰한 경우에는 경매가 끝나는 2025년 6월 28일 이후에 환불이 처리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또 중요한 규칙 하나가 있는데요. 마지막 24시간 안에 누군가가 입찰하면 경매 시간이 자동으로 24시간 연장됩니다. 도메인 낙찰자는 경매가 끝나자마자 소유권을 얻고 매년 인터넷 도메인처럼 유지관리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낙찰된 도메인은 언제든지 경매 페이지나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매 규칙은 회사의 재량으로 언제든 변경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입찰 철회 규칙이 경매의 공정성을 위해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매 마감 전에 입찰을 취소할 수 없는 시스템이 도입될 수도 있다고 하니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파이 도메인을 재판매하거나 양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많았는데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도메인을 계속 갱신하지 않으면 결국 다른 사람이 등록할 수 있게 되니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파이 도메인 경매의 최신 업데이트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파이네트워크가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